Wanna become famous? No. Get out. Get out. 어?
말끔히 나았어요.
꺼져. 오늘 왜 이렇게 많이 와? 끄지라고. 가요, 화장실. 물을 많이 마셔서 그런 것도 있는데, 아, 못 참겠어요. 막 내려오면은 머리에서 아, 마렵다라고 인지하는 순간 빨리 가야 돼. 막 미칠 것 같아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맞아요.
제가 함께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오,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할
아, 커피도 많이 마시고 그냥 다 많이 마심. <laughs> 솔직히 이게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치유의 물결, 가동.
음료수 진짜 많이 마시거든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난 여기 있을 건데.
제가 곁에 있어요.
어씨, 누나 비켜. 엄마 이어폰 빠진다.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제가 함께합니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말 치료. 도와주세요. 치유의 물결, 가동. 우린 호흡이 잘 맞는군요.
나만 미워해, 고춘삼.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영웅님, 일어나. 전투는 계속됩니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뭐 이렇게 소식이 없냐?
제가 조심해.
뭐야? 케어가 안 온다니? 뭔 소리야? 지가 뚝배기 맞아서 녹아놓고 뭔 케어 계속 아나랑 옆에서 힐러고 있었구만.
현대의학의 힘이란.
호구야?
어디가 아프세요?
저는 바나나 우유 빨고 있을 땐 안 줘요. 가끔 피 관리 못하는 호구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왔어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강화 중.
아이고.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절 믿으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풍년에게 빠졌다. 좋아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주먹에 맞고 갔어. 오.
강화 중. 제가 보살펴드리죠. 적이 공격해요.
대가리.
제가 곁에 있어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냥 너 겐지 안 하면 안 돼? Wanna become famous? No. Get out. Get out. 어?
말끔히 나았어요.
꺼져. 오늘 왜 이렇게 많이 와? 끄지라고. 필요 없어.
공격력 증가. 제가 보살펴드리죠.
이게 한국식 꺼지라는 말이다. 저 아이디 많이 본 것 같은데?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알라 후악박. 아, 꼬라지 보아하니 이거.
어디가 아프세요? 강화 중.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제가 곁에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유, 뭐 쟤는 뭐 못하고 싶어도 못하겠어요. 그러려니 해야지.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프세요?
나 발키리 때 뽕 받으면은 2킬은 하는데 내가 더 잘하겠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왔어요.
뒤에 뭐 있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어디가 아프세요? 절 믿으세요.
아니, 여기서 농성하지 말고 앞으로 좀 가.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 겐지 궁 있겠다, 상대.
공격받고 있어요. 치유의 물결, 가동.
아, 꺼져. 내 방에 뭔 일 있어? 아, I'm not famous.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I'm not wanna famous. Okay? Get out.
공격력을 높여 일어나세요.
Get out.
치유의 물결
아, 보시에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그렇구나. 이게 그 말로만 듣던 빌바랭?
공격력 증폭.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야, 진짜 얼마나 더 해줘야 돼?
제가 보살펴드리죠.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피자스쿨 잡아, 피자스쿨.
어디가
개소리 쌉쳐.
1대 0. 공수 변경.
갑자기 또 열받게 하네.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진짜 기싸대기 한 대 날리고 싶다. 파라, 너 파라 왜 하는데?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견지하는 꼬라지 보니까, 딜러 하는 거 꼬라지 보니까 파라도 1초 만에 뒤져 날면.
강화 중. 제가 함께합니다.
이거를 메르시 케어 탓을 한다고?
공격력 증폭.
왜 나한테 안 붙냐부터 시작해서 이건 채팅 꺼도 보인다 보여.
안녕하십니까?
우리 메르시 던진애부터 시작해서 풀장 그레벨 달고 원챔이라는 소리도 할 거고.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충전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강화 중.
내가 하는 거 잘 보고 배우라고.
공격력 증폭. 제가 돌봐드리죠.
이렇게 바로바로 붙어주는데 케어 탓을 해. 쓰레기 같은 새끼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그만 좀 쳐맞아라.
어디가 아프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패배.